안녕하십니까. 메뚜기 주식투자 방송입니다. 어, 금일장은 미국발 훈풍에 양지수 급등 마감했습니다. 어, 근데 윗꼬리 잡힌 종목들이 많습니다. 아침 따라잡았다면 물리기 십상인 장이었죠. 어, 진짜 산타랠리 장이 오는 건지 어떨지 시장은 뭐 그때그때 좋으면 좋은 대로, 나쁘면 나쁜 대로 잘 대응하면 되겠죠. 어, 손 빠르고 잘하는 사람도 제때 팔기 나오기 힘든데 뭐 우르르 들어갔다가 늦게 사서, 늦게 사서 제때 팔지도 못하면 손실만 커지겠죠. 뭐 그래서 저희 방은 오늘 같은 날도 아침부터 급등하는 건 따라가지 않았습니다. 물론 뭐 따라갈 종목은 많았습니다. 그러나 방에 뭐 계신 분들, 뭐 잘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뭐 초보자 분들도 있기 때문에 뭐 쉽게 언급하지 않았습니다. 몇 프로 먹자고 뭐 들어가다가 더 큰 손실 보면 안 되겠죠. 물론 타이밍, 물론 타이밍 잘 맞춰서 미리 교육시키고 들어갈 때는 뭐 괜찮겠죠. 어, 저희 방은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투자 매매하기 때문에 위험 부담은 최소화하면서 이익은 안정적으로 쌓아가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장은 제약바이오, 뭐 이차전지, 반도체 등이 잘 가졌죠. 뭐 특히나 뭐, 음, 셀트리온 그룹주, 뭐 엘엔에프나 이차전지는 엘엔에프나 뭐, 뭐 바이오 셀트리온 그룹주나 뭐 반도체는 뭐 삼성 하이닉스, 하이닉스가 급등했죠. 음, <clears throat> 뭐 사실 개인들 체감은 그리 좋지는 않은 질 안 좋은 시장이었습니다. 뭐 낙폭과대 이차전지 대형주나 뭐 바이오 제약주, 뭐 반도체는 너무 고가인데도 뭐 가는 종목만 갖고 뭐 시중 큰 애들로 지수만 올리는 장이었죠. 자, 그럼 내일장 간 종목 한번 볼까요? 뭐 그 전에 지난 방송 추천주 한번 볼까요? 뭐 십일 추천주 코어라인소프트 뭐 상갔죠. 상갔습니다. 상을 가졌고, 뭐 그리고 노을이나 뭐 큐리옥스 바이오, 바이오시스템즈도 뭐 오늘 올라주면서 계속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, 음, 이 밖에도 많죠. 특히 뭐 중장기로 보자고 했던 뭐 네이버, 음, 뭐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죠. 우상향하고 있고 <clears throat> 잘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잘 주시면 될 것 같고, 아, 그리고 어제 추천주 뭐 sfa반도체 오늘 뭐 장중 뭐 칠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었는데, 어, 뭐 겁먹지 말라고 했죠. 했습니다. 저희 방 가족들한테는 걱정하지 말고, 음, 저점을 여기서 잡아갈 거다 했는데 뭐 다시 다 끌어올렸죠. 그 끌어올리고 시외 삼 퍼센트 이상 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와주었고, 보유자분들은 내일장 잘 대응해야 되겠죠. 어, 자, 그럼 내일장 관심 좀 볼까요? 첫 번째 뭐 네패스입니다. 반도체죠. 어, 온디바이스, 온디바이스의 관련주죠. 예. 역시 급등 후 거래량 줄어들면서 숨고르게 하고 있고, 뭐 바닥이죠. 바닥인 만큼 뭐 주봉 월봉도 바닥인 만큼 뭐 이슈 타서 급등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리 좋죠. 음, 잘 주셔야 될 것 같고, 뭐 두 번째는 클라우드웍스입니다. 인공지능 데이터 관련주죠. 뭐 저번 달인가 방송에서도 한번 추천하고 수익낸 종목으로 알고 있는데 거래량 터지고 옆으로 횡보하고 있죠. 자리는 지켜주면서 거래량 줄어, 줄고, 음, 밑으로 안 뺀다는 건, 여기서 밑으로 안 뺀다는 거는 다시 한번 급등시켰다는 얘기죠. 잘 주셔야 됩니다.
자, 저희 방은 안정적으로, 안정적으로 투자 매매하고 있습니다. 어, 함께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